네, 안녕하세요. 윌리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비트FC입니다. 예전에 제가 엘리트 고등학생을 상대했었던 영상에 나왔던 팀으로서 굉장히 오랜만에 rematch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맡은 윙어분이 기량도 좋고 빠르셔서 막는데 꽤 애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양팀 킥오프하였습니다. 왼쪽이 제가 뛰고 있는 하늘색 유니폼 이든 FC입니다. 저 윌리안은 오른쪽 풀백으로 나와 있고요. 자, 박근우 오른쪽에 조대규 센터백에게, 자, 지금 보시면은 비트 FC 하프라인 밑으로 내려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굉장히 촘촘해지기 때문에 마땅히 이든 FC도 들어갈 곳을 찾지 못하고 있죠. 짧게 앞으로 줬다 나왔다를 반복하고 있지만 비트FC의 균열이 잘 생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BTFC 사이드백. 자, 접근하는 미드필더에게 패스. 아, 지금 공 잡은 선수는 속일 생각이 없었는데, 예, 견희재 선수가 속았습니다. 예. 윙어 천천히 접근하고 윌리안 안쪽으로 유도하고요. 다시 가운데 공간 열린 자리에서 그대로 슛! 아, 하지만 살짝 빗나갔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다시 사이드 공략. 윌리안 다시 안쪽을 유도하죠. 좋습니다. 안쪽으로 가고 크로스 올라가는 거 조혜 선수 헤딩으로 잘 끊어냅니다. 좋습니다. 계속되는 BTFC의 공격, 오른쪽 공격수에게 전달이 되었고요. 자, 윤영 선수 지금 커버가 안 됐고 왼발로 그대로 슛! 아, 하지만 무기와라 키퍼 잘 막아냅니다. 날카롭게 BTFC 공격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자, 날쌘돌이 김성목 사이드로 윌리안에게 각 열렸고요. 크로스 올라갔지만 역시나 상대팀에게 정확하게 패스했어요. 예, 저거 쉬운 기술 아니죠, 여러분들. 자, 다시 BTFC 빌드업 시작합니다. 자, 윌리안 천천히 접근하고 있고요. 윙어 치고 나오는데 쌓여서 뺏겼습니다. 자, 다시 천천히 볼 소유하고 있는 이든FC. 좋습니다. 협력 수비 좋았습니다. 아주. 다시 내어주면서, 자, 박근우 김성목에게. 자, BTFC 수비 조직력 좋습니다. 지금 촘촘히 들어갈 곳이 없고 박근우 턴하면서 상대방에게 패스했고요. 자, 상대방도 다시 이든에게 패스. 동방예의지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축구 스타일. 네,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사이드 돌파되면서 올라오지만, 자, 김성목 잡았습니다. 자, 두 명에게 쌓이지만, 세 명에게 쌓이지만 김성목은 해결할 수 있겠죠. 자, 천천히 등을 지고 윌리안 뒤에서 접근해주고 있고, 자, 힐패스! 윌리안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아하, 하지만 골키퍼에게 전달되는 크로스. 자, 윌리안 접근하는데 윙어 툭 벗겨내버립니다. 지금 보시면은 예측을 하고 달려들기는 했지만, 와우, 윙어의 퍼스트 컨트롤 아주 좋아요. 자, 하지만 실수가 나왔고, 자, 조대규 센터백 안전하게, 아, 좋습니다. 잘 벗겨내고 앞쪽으로 정확한 패스 연결.
자, 오른쪽으로 킥 아주 좋게 잘 들어왔고, 자, 포백 뒤로 다 무르고 있어요. 자, 아웃사이드로 치면서, 자, 수비 다 제꼈습니다. 그대로 슛! 이거 굉장히 위협적인 슈팅. 이든FC 실점 위기였습니다. 자, 크로스 올라왔고요. 자, 윌리안 헤딩 실패하고 윙어. 자, 윌리안 잘 따라가야 됩니다. 좋습니다. 자, 잘 밀어내고 있어요. 자, 마땅히 지금 갈 곳을 찾지 못하고 안쪽에서 김재현 잘 끌어냈습니다. 좋습니다. 위험 상황 잘 빠져나왔습니다. 이든FC. 이경복 선수 사이드로 서동준에게, 서동준 툭툭 치고 오면서 안쪽으로 다시 이경복, 하지만 패스가 조금 길었어요. 아쉽습니다. 자, 이번에 견희재 선수 앞쪽으로 발밑으로 패스 쭉 깔아서 김성목에게, 다시 박근우에게 줬고요. 김성목 발밑으로 쭉 들어갑니다. 우리 날쌘돌이 김성목 쭉쭉 치고 하면서 그대로 슛! 야, 역시 골 결정력 아쉽습니다. 회장의 박근우 선수의 어시스트가 지금 날라갔거든요. 지금 이 선수 선수 생활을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자, 이든 윤영 선수 잘 끊어냈고 앞쪽에 견희재에게 패스 잘 전달했습니다. 다 박근우 사이길 들어갔고요. 자, 서동준 빠릅니다. 잘 잡았고 그대로 슛! 골! 서동준 선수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되면 오른쪽 윙 김성목 초조해지죠. 아, 패스가 살짝 길었나 싶었는데 서동준 선수의 지금 스피드로 완벽하게 마무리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든FC 공격 이어나갑니다. 견희재 앞쪽 공간 확인하면서 패스가, 와, 이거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김성목. 자, 크로스! 아하, 형님들에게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아, 이거 지금 운도 없어요 지금. 자, 다시 비트 요번에 공격. 자, 티키타카를 하면서, 하지만 조예 선수 잘 끌어냈고요. 다시 서동준 굉장히 빠르거든요. 지금 앞쪽 좋습니다. 김성모 이거 단독 찬스입니다. 형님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이건 기회입니다. 그대로 슛골! 좋습니다. 김성목 드디어 해결을 해냅니다. 아, 한층 밝아진 표정 제가 다 기쁘네요. 여러분들 김성목 선수 많은 응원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발 미드필더 반대쪽 봤고요. 왼발 킥 굉장히 좋습니다. 접근하는 윌리안. 자, 잘 뺏어내었습니다. 자, 왼발 킥을 예측을 하고 달려가서 퍼스트 터치가 조금 길었는데 그거를 촉수를 딱 내밀어서 수비 성공하는 윌리안. 이렇게 이든FC 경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